자, 오늘은 3월 1일 25년. 짱아 어디 가요?
도단 물고기.
<laughs> 거기 가고 싶어? 자, 오늘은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고요. 서천에 있는 국립생태원을 가려고 해요. 집에서 67.7km 걸리는데. 자, 우리 지우야. <laughs> 안녕.
안녕.
자, 우리 서천으로 출발해 봅시다. 자, 출발.
출발.
생태원 가기 전에 유정식당이라는 곳을 들렀어요. 점심 먹고 가려고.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식당에 들어왔고요. 사람들이 많습니다. 메뉴판, 메뉴 2개 있어요. 꽃게살 무침, 붕장어 구이. 저희는 붕장어 구이를 시켰습니다. 엥, 엥, 엥. 지우야. 쿵따, 쿵따. 지향이는 킨더 초콜릿을 열심히 먹고 있고요. <laughs> 지우는 아빠 보고 웃고 있고요. 쿵따, 쿵따, <laughs> 쿵따. 자, 음식이 나왔어요. 붕장어 구이, 반찬이 12개 정도 있고요.
맛있어.
지우는 뭐 하고 있어요?
주위 우유 먹고 있어요.
우유 먹고 있어요. 창이는 유튜브 보고 있고요. 자, 맛있게 먹어봅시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 먹었어요. 맛있게 드셨어요? 네. 김지향은 저기서 뭐 하고 있는 걸까요? 김지향 뭐 하고 있어? <laughs> 김지향. 자, 이제 생태원으로 이동해 봅시다. 자, 짱아, 여기가 어디예요? 저거 읽어볼까? 국립생태원. 국립생태원에 왔어요. 짱이 좋아요? 자, 국립생태원으로 Let's go! 잉. 자, 정문이에요. 국립생태원 정문 매표소. 여기 버스 타야 돼요, 뭐. 일로 가자. 오래 걸어 힘들어. 장아, 여기가 어디예요? 국립생태원.
자, 전기버스 타고 이동할게요. 자, 에코리움을 들어왔어요. Wow, what is it?
가을, 가을, 말했지.
이야, 가오리다. 피라쿠스다, 피라쿠스.
피, 말했어.
엄청 크다.
새끼들. 아빠, 새끼들.
응. 야. 이야, 엄청 크다.
눈,
지양이 깜짝 놀랬다.
눈.
와, 지양아. 와.
물고기 울어요.
와. 응.
물고기 작은데요.
그냥 저쪽도 있다.
물고기
저쪽.
와.
이제 자는 검정색.
이거 저기다 놨어?
와우, 검정.
아.
이건 뭐야?
I don't know.
해? 왜? 방사는 물고기.
지양이 좋아?
물고기 깜짝 놀라.
지양이 절로 가볼까? 절로 들어가 보자.
알록달록.
와, 알록달록하다.
도리.
맞아, 돌이야, 돌이.
파란 도리.
어, 파란 돌이다.
아, 이거 뭐야?
어우, 조심해.
아빠, 이거 뭐야?
그거?
남친이, 나비 고기. 나비는 나는 거. 어? 빨간색. 빨간.
아, 저렇게 생겼구나 진짜는.
자, 친구.
<laughs> 친구 왜? 아, 친구 왜 그래?
메이요.
어?
테디. 나 곰 있나? 곰 있나 얘? 곰 있나? 곰이 있어?
검은 검정색.
검정색 나왔어?
와우.
리본 장어다.
에이, 무서워.
와우, 엄마 무섭대.
눈. 와.
장아, 이번에는 독화살 개구리래.
아,
독화살 개구리 찾아볼까?
안 해.
독화살 개구리 어디에 있을까?
숨어요?
어디에 있지? 안 보인다.
저쪽에 뱀, 이상한 뱀 봤어? 그냥 뱀 아직 안 봤어.
자, 이번에는
두, 에, 우와. 이름이 뭐래?
듀메릴 보아래. 어린 왕자 속의 보아뱀이래.
나도, 다 보이네.
와, 엄청 크다.
아, 움직여. 일어나줘, 있어요.
뱀 일어나줘?
여기도 있네. 아빠, 입에 봐봐, 진짜 커. 입에 너무.
자, 거북이 어디 갔지?
이건 뭐야?
장 읽어볼까? 무슨 거북이야?
거북이는 숨었다.
숨었어. 온두라스 나무 거북이래. Where is? 아, 저기 있다.
아이고, 잘했어.
잘했다. 잘 찾았다, 지양이. 저기 있다.
베이비.
저기 숨었다. 베이비. 장아, 목도리 도마뱀이래. 찾아볼까? 저기 있다.
이거 뭐야? 작은 거.
김치우. <laughs> 됐다. <laughs>
여기 엄청 많네, 선인장. 그치, 손으로 대면 따가운 거야.
뭐야? 이훈아!
지향아, 사막여우가 자고 있어요. 쉬해줘. 안 돼, 일어나, 안 돼, 피곤해.
사막여우!
사막여우는 낮에는 잠 푸 자요.
거울.
김치우.
예?
사막여우는 지금 잔대. 장아, what is it? 뭐예요? What is it?
귀엽다.
Prairie dog. 자, prairie dog. 뭐라고?
아빠 당근 먹는 거 봐.
응. 당근 먹는다. 우와.
더. 멍멍이 밥 먹거나 밥 먹.
<laughs> 그랬어?
얌얌얌얌.
냠냠냠냠. 와, 장아. 장아, 이게 뭐야?
와우.
장아, 이게 뭐야?
저 안쪽에
What is it? 어디 있지? 저 안에 있다. What is it?
바퀴벌레 같은 걸 잡아먹는 건가 봐.
장아, what is it?
빵.
응?
빵.
깎게.
아니 왜 잘 보네?
근데 저
아, 저기
뭐지? 선인장 가시 있어도 안
무엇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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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원해.
아, 그러네. 이렇게 들어가네.
엄마, 여기 봐봐. 엄마. 지우유.
이게 방 아닌데?
아니, 윤희가 안 보인다고.
저쪽에 또 가. 자.
아.
우와!
물고기.
우와!
물고기
와우!
잉어.
잉어!
메기.
메기다!
와우.
이야!
엄마.
장이 좋아?
와우.
와우!
뭐야? 아니.
주무세요. 주무세요. 장이는 아직 어려서 안 하고. 이야, 지양아, 좋다. 장이 좋아? 와, 물고기 정말 많다. 이제 저쪽으로 가볼까?
가자.
장아, what is it? 저게 뭐예요? 펭귄. 펭귄. 펭귄이 왜? 응? 힘들어요. 우리 모두 힘들어요. 자기도 힘들어요. 자기도 힘들어요. <laughs> 힘들어요. <laughs> 자, 지우 우유 먹고 집으로 갑시다. <laughs> 다들 잘.
지영이 자고.
지양이 잘 자요. 지우도 잘 자요. 자, 집에 조심히 돌아갑시다. 다음 여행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